안녕하십니까, 회탈리카입니다. 기존 시간에는 순수 캐드를 이용해서 캐드만 가지고 쉐입의 object data 값을 캐드 화면에 나타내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런 약간의 복잡한 방법을 말고 간단한 Lisp을 이용해서 빠르게 object data shape의 속성 값을 화면에 나타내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무 shape를 하나 열게요. Map에서 Tool, Import, 그리고 속성 값을 같이 포함해서 들어와야겠죠. 데이터를 찍어주시고 OK, 그 다음에 OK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쉐입이 불러들여옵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전히 속성 값은 화면에 안 나타나 있죠. 객체만 화면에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선 Lisp을 사용하겠습니다. Tool에서 Lisp을 load 해야겠죠. Lisp을 load하고 먼저 DTT 명령어를 치고 전체를 select를 해줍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좀 기다리시면, 좀 객체가 많아서 그러니까 좀 기다리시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밑에 이 명령창에 필드가 다 나열이 되죠. 그럼 이 필드에서 자기가 원하는 필드의 속성 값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화면에 내보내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하나 샘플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SB001 라벨, 그리고 이게 28번이라고 이렇게 번호가 되어 있죠. 그럼 여기다가 28이라고 쳐주시고 엔터를 쳐주시면 돼요. 그럼 지금 화면에 뭔가 나타나는 게 보이시죠?
중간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텍스트들이 바로 화면에 뜹니다. 그러면은 지금 취소를 시켰기 때문에 그 속성값이 화면에 나타내는 도중에 일부는 지금 다 화면에 나타내지 않죠. 그럼 그때는 어떻게 또 하느냐면 이번엔 ATT를 씁니다. 이 ATT라는 건 아까 DTT를 써갖고 그 필드 28번을 기억을 해놨기 때문에 그 기억해 놓은 걸 그대로 불러오는 기능이에요. 그럼 찍고 바로 하면 똑같이 이게 뜨죠. 그럼 여기서 28번을 쳐줍니다. 그럼 이제 기억이 됐죠? 그 다음에는 DTT를 쳐주시고 계속 DTT만 쳐주시면은 선택하는 객체에 이렇게 속성값이 화면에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요. 이상 헤탈리카였습니다.